새해에는 히브리서를 읽기로 합니다. 당연히 먼저 배경을 알아야 할 거예요. 배경이라고 하면 보통 저자, 즉 히브리서를 누가 썼느냐 이런 문제나 혹은 독자, 원래 이 히브리서를 처음 받아서 읽은 사람들은 누구인가 이런 것들을 살펴보는 것인데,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것은 히브리서를 왜 썼느냐, 즉 히브리서의 목적, 목표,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만일 히브리서를 쓴 목적이 우리와 상관없는 것이라면 우리는 히브리서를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히브리서가 지향하는 바가 우리와 일치하는지 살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배경 연구가 될 거예요. 비록 히브리서 안에는 저자가 누구인지 또 원래 독자가 누구인지 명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을 통해 원래의 독자들의 상황을 우리가 읽어내는 것이 가능해요. 그들의 상황은 어떠했는가? 핍박이나 유혹 등 어려움이 있었고 그 어려움으로 인해 이 사람들은 믿음에서 떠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 떠나 예전으로 돌아가려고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 쓴 편지인데 13장 22절 히브리서 거의 마지막에 보면 권면의 말이라고 나와 있고 간단히 썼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식으로 말하자면 한 편의 설교를 편지에 써서 보낸 것입니다.
히브리서가 설교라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한데, 설교이기 때문에 히브리서는 무엇을 믿을 것인가, 즉 믿음의 내용을 설명하는 부분이 있고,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 신자의 삶에 대한 내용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히브리서가 말하는 믿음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대제사장 예수가 있다 라는 것이 그 믿음의 내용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살라는 것인가? 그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바라보라. 그 믿음의 도리를 굳게 잡고 믿음으로 행하라. 이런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전체로 보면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런 히브리서의 내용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현대 교회의 상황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요. 특히 우리는 한국 교회에 속하였으니 한국 교회 상황을 좀 생각해 봅시다. 예전보다 상황이 점점 나빠지고 있다는 것은 알고 계실 거예요. 사회적으로 교회를 보는 시각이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냉대가 점점 심해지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기독교인이다, 교회에 다닌다, 신자다 라는 우리의 정체성을 세상에서 드러내며 사는 일이 점점 힘들어지는 거지요. 물론 이렇게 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교회 내부적인 문제도 있고 교회 외적인 문제도 아주 다양하게 있어요. 하지만 문제가 무엇이든 사실 결과는 같습니다. 그 결과가 뭐냐 하면 마치 히브리서의 처음 독자들처럼 이 편지를 처음 받아 읽었던 그 사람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에서 떠나려고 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지요. 따라서 문제가 같기 때문에 히브리서가 가르쳐주는 교훈, 히브리서를 통해 전달된 그 권면은 그대로 지금 우리에게 적실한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2022년 표 예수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행하는 교회라는 이 우리의 목표가 히브리서를 통해 잘 설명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첫 시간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설교를 위한 말씀으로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읽었는데, 이 말씀 가운데 중요한 사실 한 가지, 어쩌면 가장 중요한 사실 한 가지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1절에 보니까 옛적에도 말씀하셨고 2절에 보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도 말씀하셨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즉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태초로부터 지금까지 말씀하지 않으신 때가 없었던 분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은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 하나님은 왜 말씀하시는 분이신가? 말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말이 무엇입니까? 누군가가 자기 속에 있는, 자기 안에 품고 있는 생각, 뜻, 의도, 계획 같은 것을 밖으로 내보이는, 표출하는 행위가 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즉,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생각을, 그의 뜻을, 의도와 계획을 보이신다, 나타내시는 분이시다, 이런 말이 되는 것이고, 그 대상이 되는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에 대해서 듣고 알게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은 사람과 소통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이런 소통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바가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십니다. 이렇게 되게 하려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려고, 그 뜻을 사람들이 알고 따라올 수 있게 하려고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하셨어요. 선지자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을 계속 여러 번 해 오시다가 마지막에, 지금까지도 계속 말씀하셨지만 마지막에 그 절정에 아들을 통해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옛적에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셨다 했어요. 하나님은 하고 싶은 말이 많이 있는데 사람들이 들으려고 하지 않고 들어도 잘 이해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은 그 사람들에게 자기 뜻을, 자기 의도를 어떻게든 전달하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때로는 이런저런 방법을 쓰시고 때로는 이런저런 사건을 일으키셔서 그런 것들을 통해 말씀하실 뿐 아니라 때로는 역사가, 세상이 돌아가는 방식을 통해서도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때도 하나님은 사람이 이해하게 하기 위해서 사람의 말로 사람을 통해 사람이 알 수 있게끔 전달하셨어요. 하지만 이게 마치 장님이 코끼리 만지는 것과 비슷해서, 무슨 말인지 아시죠? 한 사람은 귀를 만지고는 코끼리는 커다란 부채처럼 생겼어. 또 다른 사람은 아니야, 코끼리는 아주 굵은 기둥처럼 생겼어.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여러 부분, 여러 모양의 말씀을 전달받은 사람들은 그 실체 전체를 이해하지 못하고 때로는 이렇게, 때로는 저렇게 오해하는 일이 있었다는 것이고, 그렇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마지막에 절정의 아들을 통해 알리신 것입니다.
그 결과 마지막이니까, 절정이니까 하나님께서 전하려 하셨던 모든 것은 완전히 전달된 거예요. 신이라는 존재에 대해 사람이 알아야 할 모든 것은 그 아들을 통해 완전하게 알려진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이라고 하는 것이고, 따라서 그 이후에 하나님으로부터 다른 계시는 주어지지 않는 거예요. 아들을 통해 주셨다라는 말이 어떤 뜻입니까? 아들이 한 말을 통해 전달되었을 뿐 아니라 아들의 삶을 통해 아들이 이 땅에서 살았던 그 모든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의 의도가, 하나님의 뜻이 전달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의 말을 통해가 아니라 아들을 통해 말씀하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 혹은 하나님의 말씀하심이라고 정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사람이 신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 그 존재와 그 뜻과 그 계획에 대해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은 당연히 그 아들을 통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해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도 물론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께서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셨으니 자연을 통해 혹은 다른 사람들을 통해 세상 어떤 흐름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에 대해 조금씩은 알 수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 가장 정확하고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완전하게 간파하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아들을 통해 알아가는 것이라는 말이 되는 거지요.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신 아들을 우리가 알게 되면, 아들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면 무엇이 좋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무엇이 좋은가? 무엇이 유익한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겠지요.
여기서 큰 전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라는 전제예요. 하나님은 참으로 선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결국 사람에게 복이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도가 실현되면 사람에게 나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뜻을 나타내 보이시는 말씀이 바로 아들 예수이신 것이고, 그 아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이, 하나님이 사람에게 공급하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것은 누구를 통해서 오게 돼요? 바로 아들을 통해서 오게 되는 것입니다. 뜻을 나타낸다, 말한다, 말씀하신다 이런 얘기하다가 갑자기 실현되고 복이 온다, 이게 갑자기 무슨 말인가 하실 수 있어서 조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단계별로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의도가 밖으로, 하나님 외부로 표출된다, 나타난다 라는 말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혹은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그 아들이다. 하나님이 아들을 통해 말씀하셨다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다. 이사야 55장 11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입에서부터 나와서 헛되이 돌아오지 않는다. 반드시 어떤 성과를 이룬다. 그 의도를 실현시키고 나서야 돌아온다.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즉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께서 그 뜻을 말씀으로 일단 나타내시면 반드시 성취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성취될까요? 말씀이신 아들을 통해 성취하시는 거예요. 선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아들을 통해 알려질 뿐 아니라 아들을 통해 실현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누구에게 실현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신 아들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아들과 함께하는 사람 안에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선하시니 그 이루어진 것, 그 아들을 받아들이고 그 아들과 함께하는 자 안에 성취되는 하나님의 뜻 역시 선한 것이 열매로 맺혀지는 거지요. 그러니 그 사람에게 가장 좋은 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전에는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사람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셨어요. 그러다 보니 한계가 있었지요. 물론 하나님 편에서 보면 정확하고 전혀 오류가 없는 것이지만, 그럼에도 사람을 통해 사람에게 전달되다 보니 오해가 있을 수 있었는데, 그러나 마지막에 아들을 통해 말씀하시고 아들을 통해 성취하시니 이제는 오해도 없고 모자란 것도 없이 완전하게 전달되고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드리는 이 말씀은 정말 확실한 것이지만, 그러나 한 번만 더 의심을 해봅시다. 그 아들이 정말 믿을 만한 존재인가? 하나님의 말씀이, 즉 계시의 전달자가 그의 뜻을 실현하는 존재가 아들 예수 외에 혹시 더 있지는 않은가? 혹은 다른 어떤 존재를 통해 전달되거나 다른 어떤 존재를 통해 이루어지지는 않을까 의심하는 눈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좀 다르게 표현하면 왜 예수여야 하는가? 왜 꼭 예수를 믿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해보자는 것입니다. 막연히 신적 존재라고 하면 세상 사람들이 훨씬 더 수용하기 쉬워집니다. 신적 존재를 향해 자기 소원을 빌어 좋은 것을 얻고자 하는 일은 사람의 종교성으로 인해서 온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늘 볼 수 있는 일이에요.
하지만 예수라고 한정하게 되면 오직 예수여야 한다, 꼭 예수를 믿어야만 한다라고 하면 수용하지 못하는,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많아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교회 밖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는 예수만 믿어야 한다고 하는 아주 배타적인 사람들이야. 이렇게 말하는 걸 여러분도 들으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 요즘처럼 상황이 안 좋을 때에는 만일 예수가 아니어도 괜찮다라고 하면 오직 예수여야 한다는 이 믿음을 떠나 다른 방식의 신앙생활을 가지려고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질문에 대해 반드시 예수여야만 한다라는 답이 나와야 우리가 이 신앙에 머무를 이유가 있게 되는 거지요. 만일 예수가 아니어도 된다라고 답이 나오면 우리는 굳이 어렵게 이 신앙을 유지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질문에 대해 반드시 예수여야만 한다라는 답이 나와야 이 신앙에 머무를 이유가 있는 것이고, 그래야 그 어떤 고난이 닥쳐올지라도 예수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행하는 삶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오늘 말씀은 뭐라고 하고 계시는가? 3절 제일 앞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에 대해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 또 그 본체의 형상이라고 말합니다. 복잡한 건 다 빼고 간단히 말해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또 2절 뒷부분에 보면 세계를 지으셨다라는 말이 나오지요. 예수는 창조주이신 것입니다. 또 3절 그 본체의 형상이라는 말 다음에 보면 만물을 붙드신다라고 돼 있어요. 즉 예수를 통해 창조하실 뿐 아니라 예수를 통해 이 세상을 보존하시고 섭리하시는 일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고 계신다. 이 세상은 예수에 의해 만들어졌고 예수에 의해 지금도 유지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2절, 세계를 지으시며 앞부분에 볼까요? 만유의 상속자라는 말이 나오지요. 3절 보면 제일 마지막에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라는 말이 나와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모든 것을 상속하신 분이시니 이제 하나님의 모든 것은 그 아들 예수의 소유이며, 그러므로 예수가 온 세상을 다스리시며 이 세상의 왕으로 계신다라는 말이지요. 더 중요한 것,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3절 중간쯤에 나옵니다. 죄를 정결하게 하셨다. 사실 우리에게 복이 없어진, 우리에게 어려운 삶이 다가온 이유는 죄 때문이에요. 죄 때문에 죽음이 들어왔고 그 죽음의 그림자 아래에서 우리는 모두 고통스럽게 살고 있단 말이지요. 그런데 예수께서 죄를 정결하게 하셨다. 우리의 모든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신 분이 바로 아들 예수라는 말입니다. 그 결과 예수에게 속한 모든 사람은 모든 문제가 근원부터 완전히 해결되었고 그의 유업을 그와 함께 있기 때문에 함께 상속하여 함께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며, 이런 일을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친히 하시고 그 복을 우리에게 전달하시려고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보다 잘 할 수 있는, 이보다 완전할 수 있는 다른 존재가 가능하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외에는 이런 존재를 찾을 수가 없는 거지요. 세상에서는 없다고 인정하고 혹시 하늘에서는, 저 세상에서는 그런 존재가 또 있을까? 4절의 그 말씀이에요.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내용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히 다루게 될 것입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말해도 할 말은 끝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히브리서 전체의 내용은 여기서 말한 것, 왜 예수여야 하는가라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상세하게 설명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그런 믿음을 가진 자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뒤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히브리서의 나머지 내용을 듣지 않아도 좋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를 바라보라 했으니 예수에 대해, 예수의 하신 일에 대해, 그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대해 좀 더 생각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어려울수록 더 예수를 바라보며 믿는 도리를 굳게 잡고 이 믿음을 따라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신 아들에 대해 이번 1년 동안 깊이 생각하며 그 안에 거하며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모든 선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함께 이 말씀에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